반갑습니다. 강사지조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저희 매장에서 이제 와인딩 시험을 쳐요. 좀 있으면. 그래서 일단 와인딩 하는 영상을 좀 보시게 되는 건데, 앞전에 저희 제자분들이 두 분이 그냥 기존 와인딩을 하고 있는 영상이에요. 위에 보시는 영상은 기존에 이제 와인딩을 했었던 그런 영상이고요. 아래쪽은 저한테서 이제 와인딩 하는 방법을 다시 배웠어요. 다시 배워서 좀 빨리 마는 방법, 예전에 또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와인딩 빨리 하는 방법. 그 빨리 하는 방법으로 연습을 시켜서 와인딩을 했더니 2분 정도 시간이 단축이 됐습니다. 확실히 자세나 이런 와인딩 하는 방법을 좀 배우고 나면 속도가 확실히 빨라져요. 그리고 정확도가 또 높아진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위에 있는 영상은 자세를 잡기 전, 아래에 있는 영상은 빨리 마는 방법을 배우고 난 뒤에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투밴딩으로 들어간 거고요. 빗질과 와인딩 속도가 확실히 빨라졌습니다. 거의 1분, 1분 20초, 1분 30초 정도 많이 단축이 됐는데, 조금 더 연습을 하고 속도를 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더 빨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돌발적으로 와인딩 시간 재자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즉흥적으로 했을 때 바로 소화해낼 수 있는 상태가 돼야지 와인딩을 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전에서도 뒤에서 도와주실 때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제가 같이 와인딩을 할 때 느껴지는 게 이제 그런 부분인 거죠. 확실히 교육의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는 거. 정말 연습과 노력이 정말 확실히 눈에 띄게 달라지는 점을 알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하지 않으면 연습과 노력을 많이 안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기술적인 부분이 자꾸 뒤처지고 따라갈 수 없는, 자꾸 늦어지는 거죠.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조금 많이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기와의 싸움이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지도를 해주고 이끌어 가야지 그만큼 성과가 좀 생긴다는 거. 아무래도 트레이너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크죠. 우리가 운동을 하더라도 정말 트레이너가 있는 것과 없는 것과의 차이는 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연습을 통해서 달라지는 모습, 성장하는 모습을 자기 스스로 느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자극을 받아서 열심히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영상들을 준비하면서 좋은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